청소년들의 진로 탐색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대학에서 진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전공 상담은 물론 체험과 실험 등 프로그램이 마련돼 열기가 뜨거웠는데요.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간호학과 재학생 누나의 설명을 들으며 고등학생들이 근육 주사 놓는 법을 배웁니다. 해양과학과 부스에선 해양관측 장비의 성능과 사용법을 알기 쉽게 설명해 줍니다.
수심 삼십 미터, 오십 미터에서 그게, 그곳에 물을 채취하고 싶다. 그럼 거기까지 얘를 쭉 내린 다음에 작동을 시키면은 이렇게 탁 닫히는 거예요.
스마트 팩토리 브이알 컨텐츠 체험도 인기입니다. 대학에서의 미래 전공 상담을 받는 학생들의 표정은 진지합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진로 박람회가 대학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장은 오전부터 학생들로 붐볐습니다.
평소에 해보지 못한 것들도 한번 해보고 많은 것도 배울 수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활동을 해보니까 제 직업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어떤 직업을 하면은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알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번 행사에선 서른일곱 개 학과 기관 부스를 통해 지역 청소년들에게 체험학습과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실제 대학에서 어떠한 것들을 배우고 그러한 내용들에 대한 체험을 하고 그리고 아, 졸업 후에는 어떤 분야로 나아가서 일을 하게 되는지 그러한 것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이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부스별로는 실험, 실습, 견학, 상담, 전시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인하대는 앞으로 청소년 진로 교육을 지원하는 양질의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